저는 정말 제가 이렇게까지 될 줄은 단 한 번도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통장 잔액 이천육백칠십오만 원을 보는 순간 내 인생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육십오 세에 이런 나락을 맞이할 줄은 몰랐습니다. 중소기업이지만 현실에 만족하며 사십 년 넘게 성실하게 일했고 퇴직금도 받고 연금도 받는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오늘은 제 이야기를 통해 노년의 은퇴거지를 피하려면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육십팔 세가 돼서야 깨닫게 된 그 다섯 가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세 번째와 다섯 번째는 정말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는 평생 열심히 일하며 가족을 부양했습니다. 아이들 교육비, 생활비, 주택대출 상환, 모든 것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은퇴 후엔 이제 좀 편하게 살아도 되겠지 싶었습니다. 퇴직금과 국민연금이 있으니 풍족하지는 않더라도 노후의 삼시세끼는 걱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제 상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정년 퇴직하던 날 회사 동료들은 축하해주며
이사님, 아쉬움 없이 이제 진짜 인생을 즐기세요.
라고 응원해줬습니다. 그 말에 힘입어 젊을 때 못했던 여행도 가보고 값비싼 취미 생활도 시작했습니다. 아내와 해외여행에다 골프도 배우고 오래된 차도 새 차로 바꿨습니다. 그동안 못 누린 것들을 누려야 한다는 보상 심리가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거기에 큰아들, 작은 딸 결혼에 신혼집 마련을 위해 목돈을 보탰습니다. 부모로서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오히려 제가 짐이 되어버린 제일 큰 실수였다는 걸 몰랐습니다. 생활비도 예전처럼 썼습니다. 은퇴했지만 생활 수준을 낮추지 않았죠. 오히려 시간이 많아지면서 지출은 늘어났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 취미 활동비, 외식비가 계속 증가했고 여기에 나이가 들면서 병원비까지 늘어났습니다. 삼 년이 지났을 때 문득 통장 잔고를 보니 퇴직금은 바닥이 나 있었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불가능했고 결국 삼십 년 동안 살았던 아파트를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머지 돈으로 작은 전세집을 구했지만 재산이 줄어든 만큼 허탈함의 크기가 빠르게 늘었습니다. 이제는 하루하루가 무섭고 돈이 바닥날까봐 두려운 삶이 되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손을 벌리는 것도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도 각자의 가정을 꾸리며 경제적으로 풍족하지 않음을 누구보다 잘 아니까요.
오랫동안 밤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라는 생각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니 분명한 실수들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실수들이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노년의 은퇴거지를 피하려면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보상 심리에 따른 과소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은퇴 직후가 가장 위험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 이제는 즐겨도 된다는 생각이 퇴직금을 빠르게 없애버리게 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억눌렸던 욕구가 한꺼번에 분출되면서 여행, 취미, 자동차 등에 많은 돈을 썼습니다. 퇴직금 오억을 받았을 때 그 돈이 마치 무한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정도면 남은 인생에 부족하지는 않겠지라고 안일하게 생각했습니다. 아내와 첫 번째로 간 유럽 여행에서 천만 원을 썼고 곧바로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로 또 천만 원을 더 썼습니다. 평생 일만 했으니 이제는 우리를 위해 써야지라는 생각으로 자기 합리화를 했습니다. 주중엔 골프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입회비와 장비 구입, 레슨비로 첫 해에만 천만 원 가까이 들었습니다. 실내 골프장으로도 충분한 수준인데 필드를 나가야 된다는 허세에 골프를 치러 갈 때마다 캐디비, 점심, 음료까지 합치면 한 번에 삼십만 원 이상이 나갔습니다. 주 이 회씩 친다고 생각하면 월 이백사십만 원, 일 년이면 거의 삼천만 원에 가까운 돈이 나간 셈입니다. 거기에 이십 년 탄 차를 새 차로 바꾸는데 팔천만 원, 집 인테리어 공사에 이천만 원 등 이렇게 일 년 만에 퇴직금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써버렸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내가 쓰고 있는 것이 단순한 돈이 아니라 미래의 안전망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지만 그 돈이 노후를 지탱해 줄 마지막 자산이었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습니다. 은퇴 직후 일 년간의 지출 패턴이 향후 이십 년의 노후 생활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친구들과의 잦은 교류도 과소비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좋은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고 때때로 작은 선물을 챙겼습니다. 이렇게 가랑비에 옷 젖는 줄을 몰랐습니다. 평소에는 일이 바빠서 친구들을 자주 만나지 못했는데 은퇴 후에는 거의 매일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모임이 대부분 돈 쓰는 자리였다는 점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퇴직금의 절반은 아예 손대지 않고 보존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금액도 매월 정해진 예산 안에서만 사용하는 철저한 계획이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오 년간 여행과 취미에는 딱 오천만 원만 쓰자, 그 이상은 절대 안 돼라는 구체적인 예산 계획이 있었다면 훨씬 절제된 소비가 가능했을 것입니다. 은퇴 후 처음 일 년은 큰 지출 없이 새로운 생활 리듬에 적응하는 기간으로 삼고 이후에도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했습니다. 특히 고가의 물건을 구매하거나 여행을 계획할 때는 최소 삼 개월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더라면 충동 구매를 피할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또한 은퇴 후에는 다시는 수입이 없을 것이라는 점을 생각해서 모든 지출에 대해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이것으로 행복해지는가? 라는 질문을 했어야 했습니다. 사실 지나고 나니 비싼 물건이나 비싼 여행보다는 친구들과의 대화, 가족과의 시간, 산책 같은 소소한 활동에서 더 큰 행복을 느꼈던 게 분명했습니다. 둘째, 은퇴 후에도 지속적인 수입원이 필요합니다. 연금만 있으면 살 수는 있겠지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제 경우 월 백오십만 원 정도의 연금으로 이전과 비슷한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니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평소 월 삼백만 원 이상 쓰던 생활비가 갑자기 절반으로 줄어든 셈이니 생활의 질이 급격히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금을 받기 시작했을 때 제 마음은 한편으로는 안도감이 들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이 돈으로 앞으로 이십 년 이상을 살아야 한다니. 처음에는 그 심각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지만 한 달, 두 달 생활하면서 점점 위기감이 커졌습니다. 은퇴 전에 이미 부수입원을 마련했어야 했습니다. 임대 수입이 있는 소형 주택을 마련하거나 은퇴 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을 준비했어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회사 다니면서 주말에 주택관리사 자격증이라도 따두었으면 은퇴 후 재취업이 가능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오십 대 초반, 아직 회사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을 때 준비를 시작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은퇴가 너무 멀게만 느껴졌고 일상의 바쁨에 쫓겨 미래를 계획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승진과 연봉 인상에만 신경 쓰다 보니 정작 가장 중요한 노후 준비는 뒷전이었죠. 제 친구 중에는 퇴직 오 년 전부터 귀농을 준비해서 지금은 작은 농장에서 소득을 올리며 건강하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는 주말마다 시골에 내려가 작은 땅을 사서 농사 기술을 배웠습니다. 퇴직 후에는 그곳에 정착해 유기농 채소를 재배하며 안정적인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도시의 집은 월세로 내주어 추가 수입도 얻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평생의 경험을 살려 후배들에게 멘토링을 제공하며 강연료를 받고 있죠. 그는 퇴직 전부터 자신의 전문 분야에 관한 블로그를 운영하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인지도를 쌓았습니다. 덕분에 은퇴 후에도 기업 연수나 대학 특강 요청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느낀 것은 은퇴 후 수입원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부여하는 활동이기도 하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사회와 연결되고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며 심리적 만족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돈이 계속 들어오는 구조가 없으면 아무리 많은 저축도 언젠가는 바닥이 납니다. 특히 요즘처럼 물가가 오르는 시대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제가 은퇴할 때만 해도 장을 보면 십만 원이면 충분했는데 지금은 같은 양의 물건을 사려면 십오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고정된 연금으로는 이런 인플레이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셋째, 자식 지원에도 한계가 필요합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자식의 결혼과 독립을 지원하고 싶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두 자식의 결혼과 신혼집 마련에 총 이억 가까이 지원했습니다. 당시에는 내 자식을 위해 이 정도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그 돈을 다시 채울 방법이 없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큰아들이 결혼할 때 예식장 비용과 신혼여행비, 예단, 신혼집 전세 마련하는데 일억을 지원했죠. 며느리한테 면이 서야지 시부모로서 대접받지 않겠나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 작은 딸이 결혼할 때도 비슷한 금액을 지원했습니다. 그때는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출발을 하는 모습을 보니 부모로서 해야 할 일을 다 한 것 같았습니다. 동창회에 가면 다들 자식들 결혼시키느라 얼마나 들었냐는 이야기를 나누는데 거기서 나는 자식들을 보란듯이 잘 지원했다는 인정을 받는 것도 기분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원 당시 제 나이는 이미 육십오 세였습니다. 그동안 모아둔 돈의 상당 부분이 자식들에게 들어갔고 나중에 아프거나 더 오래 살게 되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고민은 부족했습니다.
나중에 정 어려우면 자식들이 도울 테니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었습니다. 자식한테 지원한 것이 후회는 아니지만 내 노후를 고려한 균형 있는 지원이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식 결혼 지원 금액을 미리 정해두고 그 금액 이상은 지원하지 않는 원칙을 세웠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또한 지원 시기도 중요합니다. 은퇴 직후가 아닌 아직 일을 할 때 계획적으로 준비했다면 은퇴 후 갑작스러운 자금 유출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자식들한테도 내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결국 너희들에게 부담이 돌아간다는 사실을 일찍 얘기했더라면 서로 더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애들이 걱정할까봐 재정 상황을 숨기고 괜찮은 척했던 것이 오히려 문제였습니다. 아들이 나중에 말하더군요.
아버지, 사실 저희는 그렇게까지 큰 지원을 해주실 줄 몰랐어요. 돈이 많으신 줄 알았어요. 차라리 그 돈으로 부모님이 건강하게 사셨으면 바랬어요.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좋은 부모의 모습과 자식이 원하는 좋은 부모 사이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자식을 염두고 있으신 분들께 조언을 드리자면 자식 교육과 결혼 지원에 대한 계획을 일찍부터 세우고 그 한도를 넘어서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월급의 일정 비율을 자식 지원 자금으로 따로 모아두고 그 금액만 지원하겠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에게도 부모의 재정 상황을 솔직하게 공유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얼마까지 지원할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이야기해두면 자식들도 그에 맞게 계획을 세울 수 있고 부모에게 과도한 기대를 하지 않게 됩니다. 어떤 친구는 자식들이 이십 대 초반부터 너희 결혼 때 각각 오천만 원씩 지원할 거니 나머지는 스스로 준비하렴이라고 명확히 이야기해 두었습니다. 덕분에 자식들도 일찍부터 저축을 시작했고 부모에게 지나친 의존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넷째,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마세요. 은퇴 후 생각도 못했던 지출은 병원비였습니다. 직장 다닐 때는 건강검진도 정기적으로 받고 회사 보험도 있어서 큰 부담이 없었는데 은퇴 후에는 모든 의료비가 큰 지출로 다가왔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이 년에 한 번 종합검진을 받았고 검진 결과가 좋지 않아도 바쁘다는 핑계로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습니다. 검진 결과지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 관리가 필요하다고 써 있어도 그저 나중에 시간 나면 운동해야지라며 미뤘습니다.
회식 자리는 매번 빠지지 않고 술을 마셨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담배를 피웠습니다. 운동은 일 년에 한 번 작심삼일, 새해가 시작되는 일월 달에 헬스클럽 몇 번 가는 것이 전부였고 식사는 불규칙했습니다. 그 결과 특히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서 갑자기 여러 질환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머리가 터질 듯해서 병원에 갔더니 고혈압 진단을 받았습니다. 혈압약을 매일 복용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당뇨 진단도 받았고 무릎 통증으로 정형외과를 찾으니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병들이 모여 큰 의료비를 만들었고 이것이 노후 재정을 더욱 압박했습니다. 매달 약값으로만 십오만 원, 정기검진과 치료비로 이삼십만 원이 추가로 들었습니다. 일 년이면 삼백만 원 이상의 의료비로 나가는 셈입니다. 게다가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라고 하는데 거기에 들어갈 비용이 천만 원가량 필요합니다. 아픈 것은 돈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몸이 아프니 여행은 고사하고 친구들과의 모임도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아내에게도 짐이 되는 것 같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건강을 잃으니 삶의 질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오십 대부터 더 철저하게 건강관리를 했어야 했습니다. 정기적인 운동, 금연, 금주, 규칙적인 식사 모두 알고는 있었지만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은퇴 후 건강을 위한 시간은 많지만 이미 망가진 건강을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적절한 민간보험도 필요한 것은 미리 가입해 두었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젊을 때는 보험료가 부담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 그때 부담했던 보험료보다 현재 지출하는 의료비가 훨씬 큽니다. 오십 대 초반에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실비보험과 질병보험 정도는 꼭 들어뒀어야 했는데라고 큰 아쉬움이 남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관리가 단순한 건강 문제를 넘어 노후 재정 문제와 직결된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더 신경 썼을 것입니다. 건강할 때는 그 가치를 모르다가 아프고 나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시간적 여유가 생겼지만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 시간을 즐길 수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소용없습니다. 건강은 단순히 오래 사는 문제가 아니라 의료비 부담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경제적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매일 삼십 분씩 걷기, 맨손 체조하기, 정기 건강검진 철저히 받기와 같은 기본적인 하지만 강력한 건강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자산은 바로 건강입니다.
다섯째, 자산을 불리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제가 가장 크게 후회하는 부분은 자산 관리에 무지했다는 점입니다. 평생 월급쟁이로 살면서 저축은 열심히 했지만 그 돈을 효율적으로 불리는 방법은 몰랐습니다. 퇴직금과 저축한 돈을 은행에 예금해 두었는데 이자율이 낮아 실질적으로 자산 가치가 줄어들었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월급이 들어오니 저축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은행 정기예금과 적금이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서 이십 년 넘게 그곳에만 돈을 넣었습니다. 재테크 서적이나 세미나는 한 번도 찾아보지 않았고 투자는 위험하다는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금 이자가 인플레이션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제가 월급쟁이로 일하던 삼십 년 동안 물가는 꾸준히 올랐지만 은행 예금의 실질 수익률은 매우 낮았습니다. 결국 돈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간단한 재테크 원리도 몰랐습니다. 은퇴 전에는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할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것은 핑계에 불과했습니다. 주말에 누워있는 시간의 일부만 투자했어도 기본적인 재테크 지식은 충분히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재테크 강의를 들으면서 이걸 왜 진작 몰랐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지 않으니 점점 줄어드는 돈을 보며 불안감만 커졌습니다. 지금은 비록 늦었지만 기본적인 재테크 서적을 읽고 있습니다. 자산관리는 단순히 부자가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노후의 경제적 자유와 안정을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모은 돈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빠르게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이런 깨달음 속에서 육십오 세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자. 지금이라도 대비하자. 우선 불필요한 지출을 과감히 줄였습니다. 한 달 생활비를 정확히 계산하고 필수 지출과 선택 지출을 구분했습니다. 외식 횟수를 줄이고 불필요한 모임도 자제하였습니다. 그리고 노년에도 할 수 있는 소일거리를 찾았습니다. 평생 보고서를 작성했던 경험을 살려서 동네 영세 업체들의 관공서에 제출할 서류 만드는 것을 도와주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돈을 벌지는 못했지만 용돈이 생기니 심리적으로 안정되었고 사람들과 교류하며 활력도 찾았습니다. 건강을 위해 아파트 십 층인 집을 계단을 이용해 오르는 습관도 들였습니다. 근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지니 일석이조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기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아내와 솔직하게 대화하며 서로를 격려했고 자식들에게도 우리의 상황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다행히 자식들도 이해해 주었고 가끔 생활비를 보태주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같은 처지의 은퇴자들과 정보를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도서관에서 열리는 무료 재테크 강좌에 참석하고 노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도 알아보았습니다. 정부의 노인 복지 제도도 꼼꼼히 찾아보니 몰랐던 혜택들이 많았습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무엇보다 다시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여전히 넉넉하지는 않지만 이제는 방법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막막한 두려움은 없습니다. 내가 미리 알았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지금이라도 깨달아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육십팔 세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난 삼 년간 배운 교훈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은퇴를 준비하고 계신다면 꼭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보상 소비와 과한 지출을 피하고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은퇴 후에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반드시 만드세요. 셋째, 자식 지원도 내 노후를 고려하여 균형 있게 하세요. 넷째, 건강 유지와 의료비 지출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세요. 다섯째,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법을 배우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준비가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도 육십오 세에 시작했지만 지금은 훨씬 나아졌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저처럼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노후 준비는 이제 시작해도 됩니다. 정말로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는 정답은 없지만 무엇이든 적어도 나의 변화가 나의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첫 단계가 되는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행운을 드릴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함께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의 이야기가 모여 더 풍성한 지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갈 수 있는 의미 있는 정보들을 준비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